안녕. 눈썹 위에 여드름이 났는데 여기도 났어요. 아, <laughs> 나는 담백하게 말하는 법을 까먹은 사람이 됐어요. 어떻게 유튜브를 너무 오래 했나봐. 담백하게 말하는 법을 모르겠어. 음, 이렇게 보니까 손이 엄청 쭈글쭈글해 보이네. 내 손이 예쁜데 이렇게 하니까 아, 쭈글쭈글해 보이네. 조명 색깔 예쁘죠? 무지개라고 해야 되나? 프리즘? V. 사실 오늘 동료들한테 몸이 아파서 쉬고 싶다고 살짝 거짓말을 했어요. 거짓말까지 하면서 쉬겠다고 했는데 아, 오늘 내 상태를 기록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카메라를 가지러 가는 게 너무 고, 힘, 힘든 것까지는 아니지. 아, 귀찮은 거지. <laughs> 그래, 말은 바로 해야지. 귀찮은 거지. 그래서 그냥 휴대폰으로 찍어보는데 원래는 오늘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만 있어야지 했는데 나는 한참 누워있었다 생각했는데 아직도 열 시 반인 거예요. 아, 어, 어떻게 하루 종일 또 누워있냐 했는데 <laughs> 그럼 조금이라도 자자 그래가지고 막 자야지 자야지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잤어. 근데 한 시간 겨우 잤나요? 지금 한 점심 된 것 같은데. 그래서 음 그러면 오늘 가라앉는데 반복적으로 지루하지 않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오랜만에 동습을 할까? 아, 동습도 뭔가 번거로워. 진짜 완전 단순 노동. 근데 손에 쥐어지는 걸로 남기고 싶어. 펴내고 싶어요. 그래서 어? 갑자기 오랜만에 뜨개질이 하고 싶은 거예요. 뜨개질로 가라앉는 오늘의 나를 목도리로 남기는 거야. 근데 털실이 없잖아. 그래서 아, 그럼 다이소 가서 털실을 사야 되네. 아, 귀찮다. 야, 뜨개질 할지 말까 하다가 아이고, 그냥 나가기요. 머리도 안 감았는데 기름 차고 그랬어요, 머리. 근데 그냥 몰라. 기름이 차든지 말든지 오늘은 몰라.
아이고, 씻어야 뭐가 좀 뭔가 마음이 가벼워질 텐데 몰라. 아, 몰라, 오늘은 안 씻어. 몰라, 그냥 나갈래요. 캬, 일어났다. 큰 한 걸음 했다. 오늘은 누가도 없어요. 사정이 있어서 한 일주일 정도 광양에 누가가 있어요. 일주일 뒤에 부모님이 서울 올라오시는데 그 편에 우리 누가 같이 올라오기로 해서 오늘 걔가 없어요. 그래서 더 활기가 없나 봐. 약간 상상하면 웃기지 않아요? 휴대폰 들고 셀카 찍으면서 혼잣말도 하고 우울하다라고 말하는 이 상황 상상하면 진짜 인위적이지 않아요? 전 자연스러운데 남들 생각하면은 우울함의 진정성이 의심될 정도로 이상하고 <laughs> 인위적인 상황이겠지? 엄마, 엄마가 미리 사주신 오, 오, 일어나길 잘했네. 밝을 때부터 불을 다 켜버리겠어. 음, 좋은데? 오늘은 나를 위해서 모든 전력을 flex하는 날이야. <laughs> 빨래도 돌려야 되는데. 아이고, 우리 누가가 없으니까 영 이상하네. 그래도 하늘이 되게 맑네요. 좋다. 나는 오늘 더러운 승인이야. 안 씻을 거야. 코스트코에서 예쁜 틴 케이스가 보여서 이게 뭘까 하고 봤더니 얼그레이티 티백통인 거예요. 어, 나 마침 티 중에서는 얼그레이티 좋아하니까 그럼 매일 마셔야지 하고 <laughs> 사실은 틴 케이스가 욕심나가지고 변명을 덧붙였죠. 나 티 마실 거야. 살도 뺄 거고 건강해질 거고 난 커피도 잘 안 마시니까 했는데 예쁘긴 진짜 예쁘죠. 그리고 전 녹차보다는 어 뭐야? 생각해보니까 스메그도 비슷한 약간 아니네? 전혀 다르네? 되게 이런 하늘색 민트색이 나이 들면서 좀 좋아져가지고 느낌이 갑자기 방금까지 진짜 아, 나 오늘 이 세상에서 나보다 우울한 사람은 없어라는 생각이었는데 갑자기 또 카메라 켜고 이것저것 주절주절 말하다 보니까 아, 영상을 그냥 열라 우울한 모습만 보여주는데 이걸 누가 보나 싶으니까 뭘 하게 되잖아요. <laughs> 아, 약간 불도 좀 켜볼까? 어, 트리도 좀 켜볼까? 커튼도 좀 젖히고, 응? 어? 그러고 보니까 내가 어? 예쁜 얼그레이 티 틴 케이스도 하나 사왔잖아. 그래 마셔볼까? 음. 그러니까 갑자기 또 기분 괜찮아지고 있어. 아, 나도 한 일주일, 일주일이 뭐야. 하루 이틀만이라도 좀 우울했으면 좋겠다. 저는 이렇게 금방 괜찮아질까요? <laughs> 아, 맞다. 그리고 우리 이거, 우리 동료 나경이가 선물해준 두 개 중에 하나인데, 어느 순간 보니까 이렇게 금이 가 있더라고요. 미안해, 나경아. 언니가 관리를 잘 못했나 봐. 이거 화분으로 쓰려고 그냥 이대로 놔뒀어요. 옷을 좀 입을까, 추우네. 야, 이렇게 너무 많이 끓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개꾸르지. 예쁜 주전자. 우리 아이스에서 예전에 선물해준. 다행히 이렇게 봉투봉투로 하나하나 개당 소분은 아니지만 요런 묶음으로 여섯 개가 들어있네. 엄청 많이 들어있어. 천년 만년 먹어도 돼. 이건 너무 뜨거운데. 뜨거우니까 금방 우러나네. 전 너무 많이 우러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으악, 뭐야? 터졌나봐. 와! 헉, 터진 애였어. 안 먹을래. 괜찮아. 이번에는 너무 많이 안 끓이도록 하면 돼. 터져 있는 경우가 있구나. 저 보글보글해지기 전에 빼요. 그래서 이건 조금 우려야 돼.
건조해, 건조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갑자기 진짜 좋은 생각 떠올랐어. 털실 사와서 뜨개질하면서 디플로 심슨 보는 거야. 아, 대박. 벌써 좋아. 오, 머리가 엄청 예뻤네. <laughs> 맨날 와이파이가 인터넷에 연결이 안 됐대. 진짜 똥티비. 이 다음에 크면 엘지 티비 사야지. 제주도에서 콜라 커피를 마셔봤었는데 되게 맛있었거든요. 콜라 얼그레이는 어떨까? 조금만. 생각보다 괜찮아. 나쁘지 않아. 또 먹고 싶을 정도까지도 아닌데 최초의 경험치고는 괜찮았어.
이렇게. 팔십구 년도부터 시작했구나. 가는 면실을 사봤어요. 그리고 권장 바늘 미리수가 삼 밀리미터길래 삼 밀리미터짜리 가는 실이면 코바늘로 할까 하다가 아니야, 대바늘 하고 싶어. 코바늘 잘 못해요. 오랜만에 하네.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 어떻게 했더라? 아이고, 아. 음, 존슨빌이랑 오, 소포장돼 있네. 끝부분을 이만큼 이걸 사실 이거를 저는 항상 귀찮으니까 어떻게 먹냐면 이 상태에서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요. 항상 젓가락을 쪼개면 두 개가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두 개를 먹어야 돼. 하, 진짜 어쩔 수 없다. 젓가락이 아! 이렇게 되면 약간 실패. 맛있겠다. 소스는 이케아 머스타드와 케찹, 귀여운 통. 이 귀여운 통 때문에 항상 먹는 것 같아요. 저번 주에 새언니 본가 사돈 어르신 댁에서 김장 담그신다고 하길래 저도 <laughs> 졸라가지고 김장 담가보고 싶어서 갔었다가 챙겨주신 굴김치예요. 굴. 저는 솔직히 김장을 돕지는 못했고 거의 김장 체험처럼만 하고 왔는데, 어, 이거 약간 탔다. 보여요? 살짝 탔다. 뭐지? 권장 시간만큼 돌렸는데 왜 탔지? 우와! 오, 잘 짰어. 예쁘게 잘 짰다. 오, 맛있어 보인다. 맛있겠다. 잘 짰죠? 탔어. 왜 탔어? 치즈 들었네.
새 건 아니고 조금밖에 안 먹어. 어머야! 어머, 여기 뚜껑 달려있었네? 아니, 뚜껑이래. 숟가락 달려있었네? 그치만 나는 더 귀여운 걸 먹을 거야. 나중에 또 먹어야지. 음, 진짜 맛있어. 음, 나는 행복해졌어. 가는 실로 뜨니까 진짜 귀엽다. 예쁘다. 맨날 빨리빨리 결과물 얻고 싶어가지고 두꺼운 실로 후딱후딱 떠버리기만 했었거든요. 근데 예쁘다. <laughs> 진짜 예쁘다. <laughs> 오, 물론 엄청나게 속도가 더디긴 하지만 가늘고 코수도 많아서 귀엽긴 하네요. 어떻게 떠질지 궁금하다. 이렇게 해야지? 뜨개질 할 때 뭐 집중하고 있을 때가 왜 이러고 있지? <laughs> 뽀송하죠? 씻고 왔어. 씻고 머리도 하고 왔어요. 목말라. 엄청 목말랐어요. 목이 탄다. 이거 다 차갑게 식었겠지? 티백을 안 빼놨었구나. 으, 약간 쌉쌀하다. 텁텁하다.
뜨개질 얼만큼 했는지 보여줄게요. 진짜 부지런히 했는데 지금 한 롤 거의 다 해가는 정도인데도 쫙 폈을 때 요만큼이에요. 진짜 부지런히 했는데 그래도 틈틈이. 약간 중간에 사실 낮잠도 자고 그랬는데 목도리가 될까? 돼야 하는데 뜨거운 물로 씻고 나오니까 좋네요. 집에 전구가 하나 나가서 똑같은 거 사러 갔는데 다이소에는 이 사이즈가 없더라고요. 이게 이십삼인가 십사인가 그러지 않나? 없더라고요. 이 이십육 호밖에 없더라고요. 가라앉는 거 핑계대고 오늘 너무 많이 먹었어. 단 것도 너무 많이 먹고. 어쩌냐. 이 스텐 바늘은 미끄러워가지고 코가 막 빠져. 저는 코 빠지면 복구하는 방법을 몰라요. <laughs> 오! 한 롤 끝! 한 롤 끝! 오, 한 롤도 꽤 떠지네. 난 엄청 짧게 나올까봐 걱정했는데 뭐 이 정도면 밑에가 약간 말려서 그치? 모양죠? 앞으로 이렇게 열 번을 더 떠야 된다 이거지. 난 열한 볼을 샀으니까 원래 열 볼만 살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계산하려고 계산대 해보니까 열한 개더라고요. 잘못 들고 온 거예요. 하나 더. 몰라, 그냥 갖다 놓기 귀찮아가지고 열한 볼 샀어요. 매니큐어 다시 바르려고 닦는 거 찾는데 저희 집엔 젤 도구들밖에 없단 말이에요. 나 이걸로 지워질 줄 알았는데 이 서지수압으로는 안 지워지네요. 에탄올로 지워지는 거 아닌가? 안 지워져요. 그래갖고 젤 클리너로 닦는데 젤 클리너로도 되게 안 닦였어요.
웨이크메이크 salted caramel. 마침 내가 정말 좋아하는 맛이 이름이군. 좋아하는 색깔이어서 샀다라기보단 제 피부색이 되게 잘 어울리는 색깔이어가지고 그냥 골랐던 거거든요. 잘 어울리더라고요. <laughs> 머리카락. 아이.